그만 망설이고 시작! 너에게 빨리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달팽이처럼 느릿느릿하게 먹으라고 말하기는 쉬운 일이야. 그래도 나는 중간 속도야. 이것도 나쁘지 않지? 우와, 아이스크림이다. 내가 좋아하는 중간 수저를 가지고.
Mm-hmm.
음, 맛있다. 중간 속도로 이걸 먹으면 춥지도 않고 맛있네. 벌써 다 먹었어. 아쉽다. 그렇다면 이제 내 차례야. 왜 그렇게 수저는 깊숙이 집어넣는 거야? 엄청나게 커다란 아이스크림을 만들려고 그래. 이러면 빨리 먹기에 훨씬 편하거든. 수지, 너 정상이 아닌 것 같아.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조금 추워. 불쌍하다. 다행히 나에게는 이런 일이 없을 거야. 내가 아이스크림을 천천히 먹으면 이게 데워지고 녹을 거니까. 아이스크림이 벌써 밀크쉐이크가 되었어. 조금 먹어봐야 되겠다. 대신 너 참 영리하다.
Yum.
내 아이스크림이 어디 갔지?
No.
나도 모르겠어. 난 아무것도 못 봤어.
Ooh.
누텔라 한 통이야. 최고야. 내가 먼저 시작해도 괜찮겠지? 토스터가 필요한 것 같아. 토스터를 가지고 뭔가 맛있는 걸 만들 거야. 정말 잘 구워진 빵이다. 이제 누텔라가 필요해. 더 많이 바르고 이제 먹어봐야겠어. 내가 말한 것처럼 아주 이상적인 조합이다.
Mm-hmm.
나도 해보고 싶어. 토스터를 이리 줘봐. 식빵도 여기 있고. 음, 정말 맛있다. 누텔라 없이 먹어도 맛있네. 이제 달달한 누텔라를 먹어봐야지. 뱃속에 들어가면 다 섞일 거야.
수지, 제시가 뭐 하는지 봐봐. 그래서 난 맛있었어. 엠마, 토스터 받아. 음. 준비하는데 서두를 필요 없어. 먼저 천천히 누텔라를 맛보고 정말 잘 늘어나고 완벽한 초콜릿 맛을 가지고 있네. 이건 초콜릿 냄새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안 돼. 토스트가 타고 있어. 이 식빵은 숯처럼 되어버렸네. 어서 불을 꺼야 되겠어. 수지 고마워. 그런데 이럴 것까지 없었어. 우와, 이번에도 빨리 먹기다. 풍선껌을 먹을 때가 더 좋아. 그럼 얘들아, 필요 없는 것은 없애고. 이러니까 더 좋네. 시작해볼까? 이 풍선껌 정말 부드럽다. 먹고 또 먹고 싶어. 이제 풍선을 불어야 해. 얼마나 큰 풍선인지 한번 알아보자.
Wow.
와, 사 센티미터야. 음. 나쁘지 않네. 이번에는 내 차례야, 엠마. 서두를 필요 없어. 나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위에 있는 풍선껌을 가지고 그 모양과 냄새를 음미하고 나서 먹을 거니까. 오, 정말 맛있다. 자, 이제 불어봐. 아주 좋아. 이제 재본다. 이, 삼 센티미터야. 너무 작아. 그래도 괜찮아. 난 정말 재미있었어. 길을 비키세요. 이제 전문가의 모습을 보여줄 테니까요. 모든 껌을 입에 다 집어넣고 이제 잘 씹기만 하면 되는 거야. 풍선을 분다. 우와, 이렇게 커? 중요한 것은 이게 터지지 않아야 해. 안 돼. 내 얼굴 아무것도 안 보여. 그래도 내가 기록을 세웠어.
이런, 이번에는 천천히 먹어야 하네. 레몬을 먹는 것은 최선의 선택이 아니야. 우와, 너 힘이 엄청나다. 이걸 다 먹을 수 있는 참을성이 있어. 이런, 보고 있기만 해도 시다. 이건 참기 어려워. 끝. 더는 못 먹겠어. 예, 이제 내 차례야. 먼저 레몬을 얇고 예쁘게 자르고 이제 천천히 한 조각을 가져다가 즐기면 되는 거야. 말하자면 그렇다는 거야. 보기에도 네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은데? 왜냐하면 엄청 시거든. 됐어, 그만. 이제 나만 남았네. 성공을 빌어줘. 좋은 생각이 났어. 이건 뭐야? 나에게는 레몬 주스를 마시는 특별한 방법이 있어. 마셔보자. 나쁘지 않네. 그래도 신맛은 마찬가지야. 오, 레몬즙이 뿜어나온다. 와, 코카콜라다.
Wow.
엄청 큰 병이야. 얼음을 조금 넣고 이제 아주 시원한 음료를 만드는 거야. 정말 맛있다.
아.
이번에는 네 차례야, 제시.
Ooh.
그래, 좋아. 난 이미 알아. 어떻게 하면 콜라를 최대한 느리게 서두르지 않고 마실 수 있는지. 아주 좋은 생각이네.
Wow.
정말 잘 되는데? 잘 되는걸? 내가 그렇게 느리게 즐기지 않아도 돼서 좋다야. 그냥 쥐어들고 병채로 마시면 되는 거야. 나도 그렇게 하고 싶어. 이리 줘봐. 너 뭐 하는 거야? 이것 봐. 다 젖었잖아.
이번에도 천천히 먹네. 운이 없어. 맞아. 게다가 고추에 대해서는 더더욱 반갑지가 않다. 맵지만 그래도 괜찮은데? 어, 난 매운 건 못 참겠어. 아주 작은 조각을 먹는 걸로 시작해야겠어. 시간이 있다는 걸 잊지 마. 너는 서두를 필요 없어. 하지만 더는 참을 수가 없을 것 같아. 규칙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 끝. 내 입이 타는 것 같아. 빨리 식혀야 할 것 같은데? 이제 살 것 같네. 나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하는 것도 무서워. 서둘지 마. 너에게 줄 선물이 있어. 타바스코? 이것도 맵기는 마찬가지잖아. 그래도 먹기는 편하단다. 엄마야, 너무 매워. 효과가 제대로네. 빨리 우유를 마셔야겠어. 우유. 이런, 제시는 매운 걸 정말 못 먹는 것 같다. 이제 마지막이야. 라면을 먹게 돼서 기쁘다. 난 라면을 빨리 먹을 수가 있어.
Yeah.
양념이 약간 부족한 것 같아. 후추를 좀 추가하고. 너무 많이 뿌리지 않게 조심해. 아주 맛있을 거야. 정말 맛있다. 이제 너희 차례야.
Mhm.
나는 이 음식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 면을 한 가닥씩 먹어야 하거든. 제시가 지루해 보인다. 뭔가 해줘야 할 것 같은데.
Uh-huh.
이 겨자 소스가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 지금 알아보자. 왜 이렇게 맵지? 무슨 일이야? 푸, 이건 겨자 소스잖아. 미안해. 네가 매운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 깜빡 잊었네. 싸우지 말고 라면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잘 봐봐.
Mhm.
케첩을 좀 더 뿌리고 이제 먹어야지. 와, 너무 맛있다.
Oh.
우와, 엠마, 너 수염이 자랐어. 괜찮아. 이것도 잘 어울리는걸?
I'm waiting.
와우, 아이스크림이다. 난 너무 좋아.
Awesome!
좋아하는 게 보여. 그래, 우리 곧 시작할 거야. 받으세요. 어, 느리게 먹기 아쉬워. 난 빠르게. 난 중간 속도 시작하자.
Here we go!
내가 먼저. 행운을 빌어, 모니카. 조금 서두르면 안 되겠어? 안 돼. 이게 언제 끝나겠어. 숟가락 이리 줘. 오, 숟가락이 끼었어. 이리 나와. 으, 됐다. 아이스크림이 통째로 나왔어.
Yeah.
으, 맛있다. 그런데 너무 차가워. 잭, 너 온통 파래졌어. 그렇게 보일 뿐이야. 수지, 난 괜찮아. 오, 내가 맞은 것 같은데. 어떻게 데워야 하는지 알아. 가스토치가 있어. 오, 위험해, 모니카. 거의 다 태울 뻔했어. 나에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Yeah.
드라이기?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수지. 고마워. 네가 날 구했어. 오늘은 아이스크림은 그만. 이것도 필요 없어. 이제 내 차례네. 아이스크림 콘을 만들어야지.
Yeah.
멋지다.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아주 멋있어 보인다. 아이스크림을 몇 개 더 놔야지. 와, 그냥 최고야. 아직 아이스크림이 남아있어. 다 이용할 수 있어. 세상에서 가장 큰 아이스크림 콘이야. 나 잘했어. 이제 먹어봐야지. 맛이 어떤지. 이 볼을 핥아먹고 싶어. 이렇게 또 이렇게. 오, 안 돼. 넘어진다. 오, 안 됐다, 수지.
Oh.
모니카, 이제 너만 남았어. 하지만 이건 아이스크림이 아니야. 알겠어. 아이스크림이 녹아서 칵테일이 되었네. 조심해, 모니카.
이거 아주 맛있었어.
Hmm.
어, 누텔라야. 우리 운이 좋은데?
Awesome!
아직 서두르지 마. 잭, 카드를 기억해. 이번엔 느리게 먹어야 해. 난 중간 속도. 빠르게, 좋아. 뭘 기다려. 난 시작할 준비됐어. 뚜껑은 간단히 제거. 무슨 필름이 있네? 손가락으로 구멍을 내면 되지. 맛있어 보인다. 음, 초콜릿 맛이지. 두 손가락에 하나보다 나아. 초콜릿 이렇게 많아. 정말 최고다. 기쁜데. 세 손가락으로 먹어볼까? 이건 초콜릿 폭탄이야. 어우, 정말 지저분해 보여. 침이야. 그래도 아주 맛있어. 잊을 뻔했어. 나에게 다른 손이 있는데. 다른 손도 좋지. 그만해, 제발. 너무 지저분해. 이제 조금 남았어. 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자, 통이 빈 것 같아. 내 손에 초콜릿이 남아있어서 다행이야.
P U.
잭, 제발 어서 끝내.
It's my turn.
휴, 드디어 나도 먹을 수 있다. 우아하게 먹는 법을 보고 배워. 수저가 어디 있지? 별로 필요 없기는 해. 음, 너무 좋다. 더 먹고 싶어. 나도.
Hmm.
왜 초콜릿이 나오지 않지? 이상하네.
Oh.
차라리 모르는 게 나아, 수지. 이건 모두 내 거야. 무슨 일이야?
Hmm.
오, 알 것 같아. 잭의 손이야. 너 이제 혼나봐라. 어, 내 머리. 넌 혼나야 해. 이건 내 누텔라라고. 이번엔 너야, 모니카. 맞아, 잊고 있었어. 천천히 시작해볼까? 서두를 필요 없지.
What the?
내가 빨리 할 수 있도록 도와줄게. 정말 빠르다. 고마워, 잭. 아우, 속 터져. 이걸 차분히 지켜보고 있을 수가 없어. 이리 줘.
Well, thank you
고마워, 잭. 너무 예쁜데? 제발 좀 더 빨리. 어서. 이거 정말 맛있다. 그만, 이제 지쳤어. 가자. 참을 수가 없어. 정말 맛있어. 안녕, 모니카. 넌 어때? 누텔라 먹고 있어. 아직 한 통이 그대로 남아있어. 좋아. 시간이 몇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그대로야? 스키틀즈가 가득한 한 통이야. 이건 꿈이야.
Awesome!
여기 더워지고 있어. 서둘러야 하겠어. 이건 내 카드야. 난 느리게 먹기야 안 돼. 빨리 먹기 최고야. 중간 속도 나쁘지 않지.
<laughs> Okay, here we go.
자, 시작하자. 내가 먼저 할 수 있어. 지금 사탕을 골라서.
Oh.
오, 느려 터졌어. 잭, 조금만 더 빨리 하면 안 돼? 당연하지, 수지. 첫 번째 사탕을 벌써 집었어. 됐어, 못 참겠어. 나도 스키틀즈를 먹고 싶어. 우와, 모니카, 너 사탕을 이렇게 빨리 먹었어?
Yeah.
수지, 시작해. 좋아, 하고 있어. 시작하기 위해 먼저 색깔별로 나눠야지. 아주 예쁘다. 이것 봐, 잭.
Oh.
좋아, 긴장할 필요 없어. 노란색부터 시작해야지. 우와, 이제 내 혀가 노란색이 되었어. 재미있네.
Yeah.
다음은 초록색 사탕이야. 초록색 혀, 효과가 있네. 이제는 오렌지색 사탕. 이제 남은 건 빨간색과 보라색이야. 다 끝냈어. 최고야.
Oh.
다행이야. 난 계속할 준비가 됐어.
Uh.
어, 사탕이 어디 갔지? 좋아, 다시 해보자. 이런, 두 번째도 실패했어. 모니카, 내가 도와줄게. 고마워, 수지. 너무 고마울 것 같아. 입을 열어. 이런, 실패했어. 한 번 더 해보자. 내 사탕, 이리 와라. 수지, 빗나가고 있어. 그만할래. 모두 한꺼번에 부어줄게. 어때? 고마워. 잘 됐어. 잭, 넌 어떻게 돼가? 자, 먹어. 음, 맛있다. 속도를 높이는 게 좋겠어. 시작한다. 아주 훌륭한 생각이야, 수지. 맞아. 너 무슨 짓이야? 이건 내 사탕인데. 모니카, 빨리 서둘러. 됐어. 이제 끝내야 할 시간이야. 괜찮아. 우리 충분히 먹었어. 날 속이려고 했어. 어림없지. 스키틀즈가 하나도 안 남았어? 안 돼. 다 너희 때문이야. 미안해. 참을 수가 없었어. 배신자들.